할 거니까. 알아요. 목장 살 때 당했던 일을 또 당할 순 없어요.
안녕하십니까. 제가 전화드렸던 유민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저희 회사 대표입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우선 공장부터 보시죠. 네.
뭐라고요? 뭘 계약했다고요?
카페를 계약했다고요, 카페. 카페 몰라요?
아니 누가 카페를 몰라요? 아니 내가 아파트 사서 독립하라고 준 돈을 그걸 카페를 사면 어떡하란 말이에요?
아니, 너무 그렇게 흥분하지 말고 내 말 좀 들어봐요. 내가 이 나이에 잡도 없이 집만 덜렁 하나 있으면 뭐 할 거냐고요. 손가락 빨고 살아요? 오빠도 회사로 불러내서 나한테 그러더라고요. 먹고 살 길 찾아보라고. 그 말 듣고 나오는 길에 오빠 회사 로비 1층 명당 자리에 카페가 금배로 떡 나왔는데 헉! 이건 정말 신의 계시구나. 이렇게 느껴졌다니까요.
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아니 돈은 누가 줬는데 그런 거 결정하기 전에 나랑 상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언니, 릴렉스, 어? 릴렉스. 흥분하면 피부에 안 좋아요.
아,
차분하게 생각해보면 내가 직업이 있어야 그게 바로 언니 행복 아니겠어요? 내가 집만 덜렁 하나 있으면 언니가 매달 생활비 줄 거예요? 그건 아니잖아요.
그래서 카페를 하면 어디서 살겠다고요?
아, 그거야. 당분간 오빠 집에 살아야지. 저스트 당분간. 금방 독립해서 나갈 거니까 언니 마음 가라앉혀요. 헉! 어머, 나 지금 비즈니스 준비하러 갈 시간이네. 언니, 나중에 봐요.
아니 지금 저게 뭐 하자는 꿍꿍이야?
내가 오빠네 집에 살면 청소 다 해주겠다. 빨래 다 해주겠다. 주는 밥 먹고 편하게 살 수 있는데 내가 독립을 왜 하겠어?
그럼 여기 시설하고 가구 다 그대로 인수를 하면 된다는 거죠?
그렇죠. 사업장 주인만 바꿔 등록하시면 당장 내일부터 영업하셔도 되는 거죠.
그럼 지금 근무하고 있는 바리스타랑 직원들은요?
그대로 남기 원하는 사람도 있고 그만두겠다는 사람도 있는데 아무래도 몇 사람은 새로 구해야 할 거예요.
그럼 뭐 제가 특별히 할 일은 없는 거네요?
<laughs> 요즘은 돈만 있으면 편한 세상이잖아요. <laughs>
아들 먹이려고 참 정성이다.
혼자 살면 챙겨 먹기 힘들잖아.
그래서 이거 들고 언니가 직접 가려고?
어, 목장도 구경하고 겸사겸사 엄마랑 같이 가보려고. 너도 같이 갈래?
그럴까?
어,
왜 이러지?
왜?
몰라, 이상하게 갑자기 냄새가 역하네. 아까 순대 먹은 게 잘못됐나?
배 아파?
아니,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이 닦고 나면은 냄새 가라앉겠지 뭐. 속이 왜 이러지? 이상하네.